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을 읽어주는 여자 책녀.
노래 불러주는 남자 노남
네, 따뜻한 엠씨 유보연입니다.
국민가수 일기예보의 나들입니다.
아, 벌써 유월이 됐어요.
날씨가 요새 너무 좋은 게요.
네.
막 뛰쳐나가고 싶을 정도로 하늘도 그죠?
그쵸. 어딘가 막 떠나고 싶은. 아, 하늘 한번 보셨어요?
아, 그럼요. 요새 매일 보죠?
이 하늘 보면 이렇게 마음도 탁 트이고 좋잖아요. 이 하늘에 여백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 하늘의 여백을 보면서 뭔가 그 여백 속에 뭔가 상상하지 않아요? 뭔가 이것도 그려놓고 저것도 그려놓고.
그렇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좀 그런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요.
네, 여백에 대한 얘기인가요? 오, 예!
그렇죠. 네.
빙고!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자, 본격적인 코너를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에게 댓글로 참여해주신 분이 있어요.
음, 네. 아, 맞아요. 제가 이 하수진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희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되는 그런 댓글이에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어우, 두 분 너무 재밌게 진행하세요 하면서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더 열심히 재밌게 하도록 노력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열린 서재 저희 코너 있습니다.
네.
책 많이 추천해 주십시오.
네. 네. 어, 꼭 추천하고 싶은 책, 그 이유에 대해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푸짐한, 푸짐한 감사의 마음을 <laughs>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요. 푸짐한 마음을 이렇게 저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코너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네. 책 들여다보기.
책 들여보기! <laughs> 네, 책 읽어주는 여자, 노래 불러주는 남자. 첫 번째 코너는 바로 책 들여보기입니다.
네. 책 들여다보기.
오늘 무슨 책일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아까 뭐 글 쓴, 예.
네, 용감한 글쓰기 노트.
네네. 글쓰기 노트, 용감한 글쓰기 노트.
네, 그렇습니다.
그런 제목이네요.
네. 아, 이 책은 뭔가 읽기보다는 쓰기에 관한 책은 맞는데요.
네. 예.
글쓰기 방법이라기보다는 좀 더 쉽게 글쓰기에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오.
어, 잠깐 이렇게 넘겨볼게요.
음. 네. 네.
짠!
야, 이거 뭐 내용이, 이, 이거 뭐 책 맞아요?
보시다시피, 네. <laughs> 네, 이렇게 빈 노트예요, 대부분.
네? 아니, 어, 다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책 쓰기 쉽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네.
예?
<laughs> 네, 여기에 굉장히 다양한 주제들이 적혀 있고요.
어, 진짜 그러네요. 와. 그러게요. 이 질문에 그냥 그 쓰는 거네요. 자기가 직접.
네, 그렇습니다. 몇 년 전에 그 성인들 사이, 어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유행했던 책이 있잖아요.
와. 네. 어른 사이에서 유행했던 책 뭐죠?
네, 네, 색칠 공부책.
그거 우리 아들이 하더라고요, 막내가.
<laughs> 아, 그러셨어요.
예, 옆에서 보는데 너무 하고 싶게 만들어서 저도 따라서 막 칠했었는데, 음,
네, 네. 어, 네. 네, 어른들이 이제 카페 같은 데 누구 기다리면서도 많이 이렇게 색칠 공부하고 여가를 보냈다라는 기사들을 많이 봤었는데요.
그쵸, 많이. <laughs>
그때는 색연필로 색칠하는 거라면 이 책은 여러분들의 글로 뭔가 채색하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어, 네. 그러네. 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궁금하시죠?
음, 네, 너무 궁금하고, 이 책은 목차나 뭐 이런 게 있, 없을 것 같은데.
네. 없을 것 같죠.
네.
그렇지만 어, 나름대로 이게 세 개의 챕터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있어요? 어, 세 개 챕터로.
네, 어, 총 이백사십 가지의 그 주제들이 담겨 있는데요.
오, 많다. 어, 많다.
그거를 세 가지로 나눴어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이백사십 개 질문?
네, 네. 네, 어, 그렇죠.
야, 한번 어떤 질문들, 음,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보면은 나를 발견하는 글쓰기입니다.
발견하는 글쓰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의견을 말하는 글쓰기, 그리고 상상하며 글쓰기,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묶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자기 안에 있는 어떤 그런 생각이나 또 어떤, 어, 질문들에 대해서 자기의 내- 얘기를 많이 꺼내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야, 요거 작사할 때도 이거 많이 도움되겠는데요.
네. <laughs> 그렇죠.
우리, 네, 노래 만드는 친구, 사람, 예, 우리 작곡가들이 가- 작사 제일 힘들어해요.
싱어송라이터 하시는 분들. 네. 그 소재를 찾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어, 근데, 그쵸. 네. 없는 거에서 만들어내기 힘든데, 이렇게 질문을 딱 던져주면, 이렇게 거기에 이렇게 쓰다 보면 좋은 가사 나와요.
네. 네. 네.
우리 작곡가들 관심 가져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어, 주제들을 조금 몇 가지만 보면은 뭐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 뭐 이렇게 가벼운 거부터 시작해서 뭐, 어, 장기 기증에 대한 어떤 생각 갖고 있느냐, 이런 무거운 주제, 게다가 뭐, 어, 램프의 요정이 여러분에게 뭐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고 합니다.
음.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네, 네. 아, 어, 네. 소원. 그러면, 음, 소원을 얘기하겠냐?
그럼 어떤 건가요? 뭐 이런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주제들까지, 네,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 야, 신선하고 좋, 좋은데요. 음, 그렇군요.
근데 저는 이 처음에 있는 나를 발견하는 글쓰기, 이걸 보면서 굉장히 힐링이 되더라고요.
음, 네. 아, 힐링이 돼요.
그 주제들을 보는데, 어, 보니까 우리 일상 속에 있는 굉장히 소소한 이야기거리들을 끄집어내는 주제들이더라고요.
어, 왜 그러죠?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내, 내 삶이 어, 이렇게 이런 일도 있었어.
너무 좋다. 어, 어.
어, 이런 것도 있었어.
그쵸.
그러면서 굉장히 그 소중한 생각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잊고 지냈던, 모르고 지나갔던 것들을 알게 해, 그쵸.
맞아요. 네, 그걸 상기시켜, 네.
상기시켜주고 생각하면서, 아, 그것에도 감사할 땐 또 감사하게 되고, 그쵸?
네. 감사하고, 아, 어쨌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아, 내 삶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그쵸. 어, 야, 이거 너무 좋다.
그런,
이거 나 이거 사, 사서 꼭 해야겠어요.
<laughs> 네. 아, 이미 하셨잖아요.
어?
<laughs> 네.
<laughs> 이 꼭 이거 내가 다 와- 완성하겠습니다. 예, 너무 좋다.
네, 우리 같이 완성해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그것들 보는 것이 너무나도, 어, 힐링이 되더라고요.
음. 아, 이, 이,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진짜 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질문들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 다음 챕터가, 우리 다음 코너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네. 그쵸. 네. 그렇죠. 다음 코너를 통해서 구체적인 주제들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네.
채널 고정!
고정!
책 속 한 구절!
책 속 한 구절!
네. 책 읽어주는 여자, 노래 불러주는 남자. 이번 코너 두 번째 코너는 바로 책 속 한 구절입니다.
책 속 한 구절!
이 책 속에 담겨있는 각각 주제들 있잖아요.
네.
그 주제도 어떤 것이 있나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아주 재미난 것을 준비했습니다.
네네. 네. 아, 역시 유보연 씨가 또 뭔가를, 네.
<laughs> 짜잔! 네, 이게 뭘까요?
네.
어, 뭐, 뭐, 이렇게, 어, 뽑기긴 뽑기예요.
뽑기인데, 네, 뽑기.
이 안에 뭔가 글자가 적혀 있을 건데, 네, 어떤 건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키워드를 담았습니다.
아, 키워드.
키워드를 통해서 어떤 주제들이 이 책 속에 담겨 있는지를 알아보려고요.
음, 아, 그럼 질문 속에 담겨진 키워드만 뽑아서 이렇게 지금 해, 해오셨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뽑아볼까요?
오, 네네. 네, 뽑아주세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한번 볼게요. 아, 그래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옷에도 노란색이 있는데 노란색을 한번 꺼내볼게요.
네, 네, 네요. 네.
어, 짜잔! 오!
어, 버킷리스트네요.
자, 보이시나요? 네, 버킷리스트. 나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입니까?
버킷리스트.
라는 질문이에요.
아, 요, 요런 거 한 번씩, 이제 저는 있죠.
네, 어떠세요? 버킷리스트 있으세요?
저는, 어, 가장 해보고 싶은 게요.
어, 네.
행글라이더.
오!
정말 죽기 전에 꼭
네, 패러글라이딩 말고 다른 건가요?
패러글라이딩이든지 뭐 행글라이더든지 하여튼, 예, 날아보고 싶은 이 욕구.
하늘을 날아보고 싶다. 아, 그거 아시죠?
너무너무.
국민 가수 나들님의 곡 중에 날아올라라는 곡이 있는데.
<laughs> 네.
<laughs>
제가 아직도 꿈에서 막 나르는 꿈을 많이 꾸는데 너무 짜릿하거든요.
그렇군요.
실제로 한번 날아보고 싶어서.
아, 네. 저도 패러글라이딩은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아, 우리 같이 한번 가요.
네, 그럴까요? <laughs> 네.
네. 아, 그런 질문이군요.
자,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뽑아볼게요.
네.
저는 분홍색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럴까요? 네. 짜잔! 오!
추억의 그 놀이.
그 놀이, 네.
아, 질문이, 아, 여기 추억의 노래를 하니 떠올려보라.
많죠?
하나 떠올려보라.
아, 하나. 네.
그리고 놀이의 규칙을 설명하라.
네.
아, 저는 어렸을 때 참 많이 했던 게 그 다방구.
아, 네. 아, 다방구. 그죠.
어, 아세요?
이렇게 딱 때리고 도망가는 거.
그쵸, 그쵸. 예.
네.
딱, 딱 붙잡으면은 손을 잡고 전봇대 같은데 계속 줄, 손을 잡고 쭉 서 있으면, 그쵸.
<laughs> 예, 술래. 아, 이게, 예. 누가 와가지고 다방구 이렇게 치고 도망, 예, 도망갈 수 있는 거.
누가 탁 쳐줘야 되는 건데, 그런 거.
네.
그리고 저, 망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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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그 누구 노래도 있잖아요.
그것도 참, 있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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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까기, 뭐 이런 거.
음, 어, 그래요?
네. <laughs> 술래잡기, 망까기, 어쩌고, 뭐 이거, 이 노래 있죠.
<laughs> 네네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예, 예, 그 노래도 있구나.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질문들이 있군요.
네. 네. 저는 그, 뭐지? 고무줄놀이, 뭐 이런 거. <laughs> 여자들 하면, 네.
그 여자들, 그쵸?
남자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끊고 도망가고 그랬던 거 생각나요.
어, 네, 맞아요. 그, 야, 어쨌든 이렇게, 네, 다양한 질문이네요.
네, 여러 가지. 네, 그렇죠.
아주.
네.
네.
자, 이런, 어, 여기서 그치면 조금 아쉽잖아요.
어, 네.
네, 그래서, 네, 준비해 오신 게 있다고요.
아쉽죠? <clears throat> 네, 그, 이 질문, 질문 중에, 어, 아주 정말 저에게 딱 맞는 질문을 제가 하나 발견했어요.
<laughs> 네. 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아들만 셋이잖아요.
네. 그죠? 네.
제가 딸을 낳고 싶어서 정말 도전했지만 결국 아들 셋인데 여기 질문 중에 마- 딸에게 남자에 관해 어떤 조언을 해주겠는가?
어, 네.
라는 질문이 있어요.
오, 정말 필요한 질문이네요.
그래서 네, 진짜 내가 딸이 있으면 <laughs> 딸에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아 어, 저는, 어, 이 작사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작사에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아주 요약해서 딱 정리했습니다.
네. <laughs> 네. 미혼인 여성들은 꼭 채널 고정하시고요. 네. 아, 활용할 수 있는. 네.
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 나에게 딸이 있다면 꼭 해주고 싶은 얘기 넷.
하나, 남자를 선택할 때 첫째는 성품이 좋아야 하고 둘째는 실력이 있어야 한다. 둘, 서른이 안 된 남자는 아직 남자가 아니다. 믿지 말아라. 셋, 나쁜 남자에 빠지지 말아라. 정말 나쁜 놈이다. 넷, 미용에 관한 성형수술은 하지 말아라. 진짜는 진짜를 볼 수 있단다.
오!
네.
네, 아, 정말 꼭 필요한 얘기들인 것 같아요. 아, 제가 진작 알았으면.
그쵸, 뭐. 제가 이 <laughs> 이십 대와 삼십 대를 거치면서 나름대로 느낀 것에 대해서.
<laughs> 네. 네, 네. 어, 보니까 사실 저는 딱 거기에 맞는 신랑감을 얻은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네. 음, 음. 아, 진짜요? 어, 빙고.
어, 빙고. <laughs> 여보 사랑해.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저도 답가를 좀 해야 되겠죠.
네네. 네, 해주세요.
저도, 어, 주제를 하나 선택했는데요. 제가 선택한 주제는 바로 선물입니다.
음, 음.
선물에 대한 거.
선물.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받은 것도 좋다.
음, 준 것도.
또 아니면 준 것도 좋다. 네, 그래서 잠깐 낭독을 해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어떻게 반주 들어갑니까?
네, 뮤직 큐.
네, 알겠습니다.
네. 선물. 며칠 전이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동네 아파트 담벼락에 피어있는 빨간 장미들을 보았다. 어찌나 빨갛게 피었던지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사진을 찍고 있는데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왔다. 이 바람을 따라 솔솔솔 장미꽃 향기가 코끝을 스치고 간다. 메마른 봄날 촉촉이 세상을 적셔주는 보슬비처럼 지루했던 나의 일상에 반가운 미소를 짓게 해주는 선물을 만난 것 같았다. 난 그저 길을 걸었을 뿐인데 이렇게 예쁜 장미가 피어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리는 동안 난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값없이 받은 선물. 그런 것 같다. 선물은 어느 날 우연히 생각지도 않았는데 받게 되는 것, 미소 짓게 하는 것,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았는데 나에게 주어지는 것. 오래전 봄 그날도 그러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 시작되던 둘째 날 삼월 삼일 나의 생일날이기도 했다. 학창시절에 내 생일은 늘 이렇게 새학년, 새학기가 시작되는 때였기에 반 친구들로부터 생일에 축하를 받아본 기억이 없었다. 적어도 그날 전까지는. 낯선 친구들과 함께 어수선하게 이 학년을 시작하고 있던 그날, 일 교시가 끝나고 쉬는 시간에 일 학년 때 짝꿍이었지만 다른 반이 된 한 친구가 찾아왔다.
손에는 빨간 튤립과 손수 만든 파일철들이 들려 있었다. 생일 축하한다며 내게 건네고 얼굴에 함박 웃음을 지어 보이던 그녀. 튤립을 좋아한다고 했던 내 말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다. 내 생일도, 그리고 나에게 주려고 직접 파일철도 만들었단다. 생각지도 못했던 그녀의 생일 선물. 그녀에게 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었는데 평생 잊지 못할 미소를 마음에 새겨준 친구. 어느 날 우연히 선물처럼 그녀를 만나고 싶다.
야, 너무 좋네요. 아, 이, 이 질문을 진짜 이렇게 주는 대로 내가 아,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네, 거기에서 또 내가 아, 미처 정말 아, 몰랐던, 모르고 지나갔던 아주 소소한 세세한 이런 것들을 생각해 주, 하게 해줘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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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쵸. 소소한 거. 네. 네.
이거 저 기필코, 네, 이 책을 꼭 제가 마스터 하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좋은 노래가 탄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제목은 용감한 뭐가 되나요?
용감한. <laughs>
<laughs> 용감한 시리즈로 네, 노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자, 네.
어, 우리, 어, 다음 코너로 빨리 넘어가고 싶어요.
네. 그럴까요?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책 속 이 노래.
책 속 이 노래!
<laughs> 네, 책과 관련된 노래를 불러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음, 그쵸. 용감한 글쓰기 노트, 우리 계속 얘기 나누고 있는데, 팔십육 년도, 그쵸.
네. 어, 좀 오래된 노래네요.
좀 됐죠?
네네.
강변가요제 대상 받은 노래.
오, 강변가요제 대상이요?
네. 자, 누구냐면 유미리라는 가수인데, 아세요?
오. 어, 네. 네, 저랑 성이 똑같네요.
그쵸. 성이 똑같죠.
네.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유.
너무 오래돼서, 어, <laughs>
아, 그렇죠. 그때 당시에는 십 대, 뭐, 막 이제 같이 열 살 넘긴.
어, 비밀로.
<laughs> 네, 유미리 씨의 그 젊음의 노트라는 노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있어요. 네, 있어요. 네.
네, 그 가사에 보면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뭐 이런 건데요.
채워야 하나. 맞아요. 네. 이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네, 그쵸. 예. 뭐 결국 이게 우리, 이 쓰는 것 자체가 우리의 인생에 대한 노트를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고 또 써내려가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그 노래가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그 노래를 제가 오늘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선택하셨군요. 네. 어떻게 해요? 잠깐 들어볼까요?
네! 안개 속을 걸어봐도 채워지지 않는 나의 빈 가슴 잡으려면 어느새 사라지는 젊음의 무지개야. 커피를 마셔봐도 느낄 수가 없는 나의 빈 가슴 까만 밤은 하얗게 지새우는 젊음의 고독이야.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그려야 할까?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써야만 할까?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일색 이야기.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써야만 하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일색 이야기. 내 젊음의 빈 노트엔 무엇을 채워야 하나.
아, 이 진짜 딱이에요, 딱.
네, 딱 맞죠.
이 가사 하나하나가, 와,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 참 이 기억에서 잊혀질 만한 노래였는데 다시 한번 또 떠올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렇죠.
어, 어울리는.
그러네요. 네. 어우, 이 젊음, 또 청춘, 이런 얘기도 이 가사 속에 나오니까.
<laughs> 그쵸. 네. 우리 진짜 시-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우리 멋진 젊음의 노트를 써내려 가자고요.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책 읽어주는 여자, 노래 불러주는 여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진짜 빠르네요.
예, 오늘은 이 글쓰기를 위한 특별한 책이죠.
음, 그쵸.
용감한 글쓰기 노트.
글쓰기 노트.
네, 뭐 어떤 글 잘 쓰는 방법, 뭐 스킬, 노하우 이런 걸 알려주는 책이라기보다 그런 책들은 많지만 우리가 직접 글쓰기에 도전하도록 이렇게 용기를 주는 책은 이 책이 유일한 것 같아요.
그쵸. 응, 응. 음흠. 그쵸. 응, 응. 맞아요. 여기, 여기 책 뒤쪽에 보니까 이런 얘기, 이 얘기했어요.
네. 아, 그래요?
용감하게 무조건 써라.
음.
다듬어지지 않는 글이면 어떤가?
오.
부담을 털어내고 용기를 가져라.
네.
네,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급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막 쓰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글쓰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게 어떤 일이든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처음부터 뭔가 잘하려고 하다 보면은 시도하기조차 힘들어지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우리 한번 이렇게, 네, 과감하게 한번 시도해 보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또, 어, 나도 발견하고, 네, 또 새로운 것도 시도해보고, 뭐 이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게 우리 모두 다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보윤 씨.
네.
다음 책 궁금해요.
궁금하시죠?
네네, 알려주세요.
잠시만요.
네.
짜자자자잔.
이야, 실어증입니다.
짠. 네, 일하기 싫어증.
일하기 싫어증.
네, 이 직장인들의 삶의, 삶에 대해서 해학으로 잘 풀어낸 그림책입니다.
아, 아, 이게 그림책이에요?
네, 앞에는 그 노트가 많은, 빈 노트가 많았던 그런 책이라면 얘는 빈 공간 대신에 그러니까 그림이 많은 그런 책입니다.
어. 그쵸, 네네네. 그림이 많은. 아, 이것도 굉장히 땡기네요.
네, 그렇죠.
네, 읽기 쉬우니까.
궁금하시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책녀노남 이제 여러분들 마칠 시간인데요.
네.
유튜브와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이 많이 시청해. 거기 가면 저희 여태까지 모든 방송 자료 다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책녀노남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그럼 저희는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